SK매직 빌트인 가스레인지 상판 수평 보정 방법. 빌트인 가스레인지 상판 수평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빌트인 가스레인지 상판 수평이 맞지 않는 경우 다음 안내대로 진행해 주세요. 상판의 양쪽 모서리 부위를 손으로 눌러서 삽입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제품 뒤쪽 모서리를 양쪽으로 잡아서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당기거나 제품 앞쪽 모서리를 양손으로 잡고 누른 상태에서 뒤쪽으로 밀어주면 제품 교정이 가능합니다. 제품 교정을 위한 움직임이 없다면 제품을 설치하기 위한 싱크장 따내기 모양이 불안정하거나 제품 가스 연결 후 설치 시 제품 설치면에 먼지 가루, 비닐, 전원 코드선, 가스호스 꼬임의 문제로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싱크대 문제는 주방가구 설치업체로, 가스호스 연결 후 발생된 문제는 가스호스 연결업체로 문의해주세요.